안녕하세요. 세상 이곳저곳 재테크 정보를 알려드리는 밤이슬입니다. 이번 시간은 둔촌주공 재건축 사태 해결책은 현 조합 집행부 총사퇴, 탐욕 내려놓아야, 상가 기존 계약 유지해야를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둔촌주공 재건축 사업, 이제는 둔촌주공 재건축 사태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죠. 이 사태는 빨리 해결돼야 합니다. 왜냐면요, 조합원 때문입니다. 조합원 피눈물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일반 분양 대기자들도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이 사태는 조속히 해결돼야 합니다. 해결 방안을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 조합 집행부 총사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탐욕 내려놓아야지요. 세 번째, 상가 계약은 기존 계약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럼 하나씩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 조합 집행부 총사퇴입니다. 현 조합장이 사임하면서 현 재무이사죠. 재무이사를 조합장 직무대행으로 선출했습니다. 사실 그러면 그 나물에 그 밥입니다. 이번 사태는 현 조합 집행부 모두가 만든 것입니다. 조합장만 사퇴하지 말고 조합 집행부가 총사퇴해야 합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겠죠. 추진 동력을 얻기 위해서 새 집행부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해결 방안, 탐욕 내려놓아야 합니다. 조합 집행부를 먼저 보죠. 조합 집행부는 투명하고 합리적인 업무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투명하지 못한 업무 처리를 했어요. 이 배경에는 이권, 탐욕이 있기 때문입니다. 탐욕을 내려놓으면 투명하고 합리적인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시공단은 어떨까요? 조합 조합원은 시공단에 비해서 결과적으로 약자입니다. 시공단이 당연히 이윤을 추구해야 되지만 이익 극대화보다는 적정 이윤을 추구해야 됩니다. 또 많은 양보가 필요합니다. 사업비 대출 보증에 대해서 시공단이 협조하고 공사 재개 조건을 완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합원은 증액계약 무효와 공사계약 취소 총회에서 압도적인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쓸 돈은 써야 됩니다. 그리고 합리적으로 써야 되겠죠. 세 번째 해결 방안은 상가 기존 계약 유지해야 합니다. 현재 무상 지분율은 190%죠. 그런데 쪼개기 상가가 많다 보니 무상 지분율이 270%로 올라가면 독립 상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기존 계약을 파기하게 되죠. 시공단도 이 문제의 핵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가 문제가 해결돼야 공사를 재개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기존 상가 계약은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업에 속도를 낼 수 있죠. 필요하다면 기존 계약을 변경하는 협상을 진행해야 될 것입니다. 해결 방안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계약 취소와 같은 극단적인 업무 처리는 더 이상 상황을 악화시킬 뿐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냉철한 판단이 요구된 때입니다. 조속한 해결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 밤이슬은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